제가요, 고등어를 먹으면 하루 종일 오메가3 먹고 나면 비린내 나는 그 냄새가 계속 나서 고등어를 안 먹어요. 고등어 안 먹는 걸 보고 친구가 이렇게 해서 먹으면 절대 고등어 비린내 나지 않는다고 알려주었어요. 그리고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비법은 예전에 저희 어머니가 알려주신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고등어 요 껍질 있잖아요. 요 껍질 위에 덮고 있는 비닐 같은 게 있어요. 이웃님들 좋아요와 구독 중 옆에 있는 종 눌러서 전체 알람 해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에 투명한 막이 있는데 여기서 비린내가 다 난다고 하면서 요 막을 벗겨내면은 비린내 1도 안 나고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그런데 칼이 좀 잘 들어야 됩니다. 너는 오늘 죽었어. 기다려. 내가 비린내를 다 제거해 주겠어. 참고로 요거는 다이소에서 구입했습니다. 요 고등어 끝부분에 보면은 칼집을 약간 넣어 가지고요. 그래, 껍질을 쭉 당기면은 요 투명한 비닐 막 같은 게 이렇게 벗겨지거든요. 요것만 벗겨내 버리면은 완전 만사 오케이입니다. 하루 종일 오메가3 먹고 막 트림만 하면 나오고 숨만 쉬면 나오는 그 비린맛이 싹 사라집니다. 칼집을 약간 넣어서 이렇게 당기면은 잘 뜯어집니다. 그리고 또 비법, 요거는 육질을 부드럽게 해주고 또한 비린맛도 싹 날아가게 해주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물을 갖다가 분무기에 좀 붓고요. 식초에가 육질을 부드럽게 해주고 비린맛도 제거를 해주죠. 요거를 조금만 넣으세요. 조금만, 너무 많이 넣지 말고요. 조금만. 근데 요거 식초 탄 물에다가 한번 담궜다가 해도 돼요. 근데 나는 생물 고등어를 사가지고 너무 부드러워 가지고 좀 담그기가 못해 가지고 요 스프레이에다가 뿌릴 거예요. 그 식초 말고도 요 먹다 남은 소주 뿌리셔도 되고요. 소주에 담갔다가 해도 돼요. 간고등어 같은 거는 좀 딱 단단하잖아요. 그런 거는 한번 담궜다, 먹다 남은 맥주에 한번 담궜다가 해도 비린맛이 사라집니다. 식초, 소주, 먹다 남은 맥주 활용하세요. 꿀팁! 좋아요 꾹! <laughs> 저는 오늘 식초로 비린맛을 없애보겠습니다. 그래갖고 고등어 위에다가 스프레이로 이렇게 싹싹싹싹 뿌리면 비린맛이 싹 사라지고요.
이게 퐁퐁으로 빨아도 고등어 냄새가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. 그러면 행주에도 싹싹싹싹 해가지고 고등어 냄새 날리고, 도마에도 싹싹싹싹 고등어 냄새 확실하게 잡아줍니다. 짜잔! 그러면 집안에도 쑥쑥쑥쑥쑥 공기 중에 뿌려주시면 좋아요. 잠깐 밀어놓고 지금부터 알려주는 방법은요, 예전에 저희 엄마가 살아계실 때 한 30년도 넘었지 싶어요. 그 전에 식당을 하셨는데 3공단에 일하고 오시는 분들 밥 해주는 식당 하셨어요. 그러면 고등어를 작은 거 사갖고 와갖고는 밀가루에 묻혀가 구워주면은 진짜 맛있다고 잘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추가 추가 달라고 해서 엄마가 별로 안 <laughs> 좋아하더라고요. 그러면 요즘은 또 그때는 카레가루가 안 나왔잖아요. 그럼 요즘은 카레가루 이거를 또 넣어가지고 같이 구우면은 비린내 확실히 잡고 더 맛있다고 해요. 굳이 껍질 벗기지 않아도 제가 가르쳐 드리는 요 팁들만 사용을 해도 충분히 비린내 제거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나는 껍질 벗기기 싫다 그러시는 분들은 식초 뿌려 가지고 요렇게 묻혀 가지고 하셔도 괜찮습니다. 예전에 저는 비린내 나가지고 고등어도 못 먹고 카레도 못 먹고 이랬는데 요즘은 잘 먹어요. <laughs> 그리고 또 꿀팁, 후라이팬에다가 생선 구워 놓으면은 이거 후라이팬도 좀 오래 못 쓰고 또 요 씻어도 후라이팬에 또 고등어 냄새가 남아 있어요. 후라이팬에는 또 식초를 뿌리면 좀 후라이팬이 빨리 상하니까 이런 거 종이 호일 있잖아요. 이런 거 다 깔아 가지고 구워 놔 놓으면은 후라이팬도 오래 쓰고 냄새도 안 나요. 제가 예전에 안동에 놀러 가가지고 안동 강고등어 이제 식당에 갔는데 거기 사장님이 고등어는 기름 안 부어도 잘 굽힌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지금 카레가루하고 밀가루 발라가지고 기름 좀 부어야지 또 맛있게 굽혀요. 이러면 막 겉은 바삭바삭하고 막 속은 촉촉한 게 막 집에 막 고등어 구운 냄새 하나도 안 나고요. 고등어 코에 갖다 대도 이게 고등어가 뭐지? 이게 생선인가? 뭐지? <laughs> 지금 고등어 굽는데 집에 고등어 냄새 전혀 1도 나지 않아요. 이제 뒤집어야 되죠. 꿀팁! 접시를 덮어서 싹 뒤집어주면 됩니다. 와우! 좋아요, 구독 꾹꾹! <laughs> 우와, 이 아름다운 자태 너무 빛깔도 예쁘고 잘 굽히지. 프라이팬도 한번 보이소. 안 씻어도 돼요. 탁탁 털면 됩니다. 자, 이제 내가 반동까리 무 보고 시식을 해보고 얘기해 주고요. 또 반동까리는 밖에 나갔다 들어오는 남편님한테 한번 먹어보라고 할게요. 끝까지 봐주세요. 한번 보이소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지? 보이지? 아이고, 입에서 살살 녹겠다, 살살. 비린내 절대 안 나요, 절대. 이래놓으면 튀김도 되고 구이도 되고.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밥하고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또 제맛이지. 이 카다 다 먹겠다. 이게 낭만해야 되는데 빨리 안 오노 나가더만. 아, 이제 오네. 내가 한번 시식해보라 할게, 예.
내 집에 고등어 구웠는데 고등어 구운 냄새 나나?
어, 냄새 안 나는데? 와, 어, 어, 뭐, 그거 했나?
냄새 하나도 안 나지? 응. 오늘 고등어 냄새 안 나는 거 구웠거든.
아, 진짜 안 나네.
냄새 하나도 안 나지, 진짜로. 응. 비린내 나나?
안 나는데?
비린내 한 개도 안 나지?
근데 속이 촉촉하다.
응, 속이 촉촉하네. 내가 코에 냄새 맡아도 비린내 한 개도 안 난대.
음,
진짜로.
껍데기가 그러나?
냄새 안 맡아봐라.
괜찮아.
진짜 비린내 한 개도 안 나지?
어,
고등어인지도 몰라. 고등어라고 말해야지 고등어인지 알지. 속이 엄청 촉촉하지?
속이 촉촉하네.
응. 이렇게 이렇게 찍어.